야, 이재명 네 이놈, 이러고도 계속 헛소리만 지껄일래? 거짓의 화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진실의 폭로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진실을 폭로할 우려가 있는 자들을 쥐도 새도 모르게 제거합니다. 그러나 모조리 제거하지는 못하는 모양입니다. 검찰총장 직무대리 노만석의 입이 열린 순간 이재명 놈과 정성호는 까무라쳐졌습니다. 입만 닫고 있었으면 노만석은 검찰총장 또는 국회의원은 따놓은 당상이었습니다. 그러나 법조인 중에는 양부남 또는 박균택과 같이 의원 자리만 주면 기꺼이 악마가 되는 쓰레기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대장동 비리재판의 항소 포기를 지시한 자가 이재명과 정성호라고 폭로한 것입니다. 유튜버 백브리핑의 백광현은 수일 전 거짓의 화신이 싫어할 또 하나의 진실을 폭로하였습니다. 최근 민주당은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이재명 놈을 구출한답시고 아래와 같은 프레임을 널리 퍼뜨렸습니다. 이재명은 대장동 비리와 아무 관련이 없다. 그것은 유동규와 김만배가 다 한 짓이다. 유동규는 나는 3년만 감옥에 있으면 나간다고 떠들고 다녔다. 유동규는 검찰과 짜고 이재명을 대장동 비리의 핵심 인물로 끌어들이는 대신 그는 3년만 감옥살이를 하는 것으로 검찰과 합의한 것이다. 이것은 이 사건 관계자 남욱이 한 진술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튜버 백브리핑의 백광현은 수일 전 이와 관련한 진실을 폭로하였습니다. 그는 민주당의 위 프레임이 허위 날조된 것이라는 증거로서 유동규와 남욱의 통화 녹음 파일을 공개한 것입니다. 그의 폭로 요지는 아래와 같습니다. 유동규, 당초 이재명, 정진상, 김용, 김만배 넷이서 다 짠 거야. 모든 것을 너, 그러니까 너는 남욱을 가리키지요. 너와 나에게 다 덮어 씌우기로. 남욱, 김만배는 나는 3천만 원, 3년만 감옥살이를 하면 나간다고 떠들고 다녔어. 그러면서 3년만 참으라고 하였어. 3년 후에 내보내주기로 이재명과 약속이 된 것 같았어. 그들은 형과, 그러니까 형, 여기서 형은 유동규를 의미하죠.
나 남욱에게 다 덮어씌우기로 짠 거야. 이것을 보면 민주당의 프레임과는 달리 3년만 있으면 나간다고 떠들고 다닌 자는 유동규가 아니고 김만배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누군가 극악무도한 자가 대한민국의 법질서를 파괴하고 있다. 대장동 비리 재판의 항소를 포기함으로써 김만배, 남욱, 정영학 등 범죄자들은 수백억 원에서 수천억 원의 범죄 수익금을 합법적으로 고스란히 챙기게 된 것이다. 그 돈은 시민에게 돌아가야 할, 또한 돌아갈 수 있었던 돈이었다. 위 녹음 파일의 내용으로 보아 이재명 놈은 대장동 비리와 무관하다는 민주당의 선전선동은 완전히 허구임이 백일하에 드러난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백광현 씨는 이 녹음 테이프의 생성일시는 2023년 봄이었다. 위 녹음 파일은 극히 일부이다. 나머지 많은 관련 파일이 있다. 그 파일에는 많은 사람의 실명이 등장하고 정치적으로 민감한 내용이 들어있다. 여기에 계신 변호사와 함께 법률 검토를 마친 후에 차차 전부 폭로할 계획이다. 만약 민주당 정청래 대표와 법무부에서 책임을 진다면 이 자리에서도 폭로할 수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남욱은 처음부터 왔다 갔다 갈피를 잡지 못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처음에 검찰에 협조하지 않다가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자 검찰에 적극 협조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자 180도 반대되는 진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전 그는 정진상의 뇌물 사건의 증인으로 출석하여 얼토당토않은 증언을 한 것입니다. 그는 수사검사가 나의 배를 가르겠다고 협박했다. 그리고 나의 가족들에게도 해코지를 하겠다고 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검사의 요구대로 진술한 것이다 라고 증언했습니다. 아마도 그는 위 대장동 사건의 항소 포기를 사전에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대장동 사업에 8천만 원 정도를 투자하였는데 위 사건의 항소를 포기함으로써 1천억 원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는 이와 같이 얼토당토않은 위정을 한 것입니다. 남욱을 수사했던 군산지청 홍상철 제1부장은 남욱의 위정을 바로잡기 위하여 대검에 법정에 입회하여 반대신문을 할 수 있게 조치해달라고 요청하였으나 대검에 의하여 불허되었습니다. 그것을 인지한 남욱은 법정에서 그 누구의 제지도 받지 않고 제 멋대로 위정을 했던 것입니다.
바야흐로 이재명 놈 등 가짜 집단과 진실을 밝히려는 대장동 수사팀과의 한판 전쟁이 일고 있는 중입니다. 위 백광현의 폭로는 수사팀에게 천군만마와 같은 응원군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가짜가 진짜를 억누르는 공산주의 국가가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가짜를 폐하고 진짜를 세우는 폐가입진의 그날까지 총진군합시다. 이재명 놈이 얼마나 소름 끼치는 짓을 벌이고 있는지 여러분들께서도 짐작은 하셨겠지만 설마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제 더 이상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은 중국 공산당의 위성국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가짜 대통령 이재명 놈을 권좌에서 끌어내려야 합니다. 황금손이 앞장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힘을 모아 주십시오. 고맙고 또 감사합니다. 부디 평안하소서. 끝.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